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윤준 목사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지난주 강의에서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표적을 살펴보았는데요. 요한복음의 저자와 요한 공동체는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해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 기록하면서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을 온전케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양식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라는 것, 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에게 오는 모든 자에게 영생하는 양식을 풍성히 주시는 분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큰 무리들처럼 육신의 눈으로 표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믿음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아야 하며 빌립과 같이 현상을 먼저 보기보단 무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먼저 바라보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안드레의 용기를 가지고 예수님께 희망을 두는 삶을 통해 영원한 생명의 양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병이어의 표적의 은혜가 한 주 동안 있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디베랴 바다에서 물 위를 걸으신 표적을 살펴보므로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뜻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길 소원합니다. 큰 무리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왕으로 삼으려 하자 예수님은 무리를 떠나 혼자 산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라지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먼저 가버나움에 가신 줄을 알고 저녁에 배를 타고 떠나게 됩니다. 혼자 산에서 조용한 시간을 가지신 예수님께서는 그 밤에 물 위를 걸어서 먼저 떠난 제자들을 따라오십니다. 그때 바다에는 큰 바람과 파도가 있었습니다. 이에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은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음성을 들은 제자들은 기뻐서 예수님을 배로 영접하였고 그들은 무사히 가려던 땅에 이르렀습니다. 자, 과연 이 표적이 가리키고 있는 메시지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 위를 걸으신 표적 이야기는 마태복음에서도 또한 마가복음에서도 비슷한 형태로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이 표적은 큰 무리를 먹이신 오병이어의 표적 뒤에 표적으로 연결되어 소개하고 있다는 점도 아주 비슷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과 마태, 마가복음과의 차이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께서 홀로 해변에 계셨고 제자들이 폭풍 속에서 고통당하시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로 나아가셔서 그들의 옆을 지나가시고자 하셨습니다. 반면 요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바다로 내려갔고 배를 저어 나아갔으며 예수님이 그들에게로 오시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고 예수님을 배 안으로 모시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이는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폭풍이 몰아치는 바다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의 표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자신들의 생명을 위협하던 바람과 파도가 예수님으로 인해 잔잔해지는 것을 보고 크게 놀랐다는 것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는 그런 요소가 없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놀란 것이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가까이 오심을 본 것 때문이었고, 내니 두려워 말라라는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오히려 기뻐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요한복음에서는 사실상 이 이야기가 큰 바람과 파도로부터의 구원하셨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보면요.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였거늘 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이 소스라치도록 놀라게 만든 두 개의 단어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걸어 라는 단어와 오심이란 단어입니다. 걸어에 해당하는 페리파툰타는 현재 분사형으로 돌아다니는 모양을 설명합니다. 이는 엄청나게 특별한 단어가 아닌 일상적으로 사람들이 걸어서 돌아다니는 모양을 설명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또 오심으로 번역된 기노메노는 역시 현재 분사형으로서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시는 과정을 잘 묘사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물 위에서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 위로 미끄러지듯이 다가오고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걸어 라는 단어와 오심이라는 단어 모두 현재 분사형으로 기록되었는데, 이러한 모양의 설명을 통해 제자들이 놀란 이유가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자신들에게 오셨기 때문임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정리해드리면 마태, 마가복음의 초점이 폭풍으로부터 구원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에 맞춰져 있다라고 한다면, 요한복음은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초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신 사건이 어떤 의미를 지니기에 이렇게 강조점을 두고 있는 것일까요? 요한복음은 본문의 표적 사건에 대하여 다른 표적들과는 달리 자신의 독특한 언어인 세메이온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표적 사건을 묘사하는데 세메이온이란 헬라어가 십칠 회 사용되었는데요. 공관복음에서처럼 디나미스를 사용하지 않고 세메이온이란 단어를 사용한 요한복음의 특별한 의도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강에서 요한복음에 나타난 표적 시간에 설명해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이 예수님의 기적 사건과 관련하여 사용한 헬라어 세메이온의 사전적 의미가 어떤 것을 알리기 위한 특별한 표시라고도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이 물 위를 걸으신 표적에는 세메이온이란 단어가 사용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질문할 것입니다. 그럼 표적이 아니지 않나요? 세메이온이란 단어가 사용이 안 되었으니까요. 라고 물으실 텐데요. 정답은 표적이라는 것이죠. 물 위를 걸으신 사건과 관련하여 세메이온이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이 사건이 요한복음에 기록된 다른 표적의 사건들과 비교할 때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연인 간의 사랑 고백하는 장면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전까지의 표적은 남자가 여자에게 꽃과 반지를 주면서 이 꽃과 반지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알죠? 알았다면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방식이었다면 이 표적은 처음부터 꽃과 반지를 내밀면서 사랑해, 나랑 결혼해줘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는 것이죠. 이전까지의 표적들은 숨겨진 의미와 뜻을 놀라운 사건 뒤에 감춤으로써 그 진중함을 드러내었다면 이 바다 위를 걸으신 표적은 대놓고 드러내신 표적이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은 예수님께서 자연의 질서와 법칙까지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직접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신 것 그 자체가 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표적 자체임을 드러내심을 말씀하시는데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 절에요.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라고 말씀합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를 원어로 직역하면 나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내니에 해당하는 에고 에이미는 나는 나이다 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현현하셔서 계시하신 하나님의 이름이며 요한복음에서 자주 사용된 예수님의 자기 진술적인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모습을 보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곧 하나님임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데려다가 세상 임금을 삼으려 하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세상 임금과 비교할 수 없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해내신 여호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로 번역된 미 포베이스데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자신을 드러내시며 말씀하시는 장면에 자주 사용됩니다. 여호수아에게, 기드온에게, 또한 이사야에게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전지전능하신 자신을 드러내시죠.
신약성경에서는 제자들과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이를 종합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신적 존재로 계시하는 이 말씀 자체가 표적 그 자체임을 말씀하면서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 공동체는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의 표적이 예수님 자신이 어떤 분인가를 드러내는 것에 강조점을 갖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의 온전한 믿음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길 축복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신 예수님에 대한 정체성의 고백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디베랴 바다에서 물 위를 걸으신 표적의 위치가 오병이어의 표적과 생명의 떡과 관련된 예수님의 강화 중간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와 관련하여 오병이어의 표적은 유월절과 깊은 연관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병이어의 표적과 바다에서 물 위를 걸으신 표적은 유대인들의 조상들이 홍해를 건넌 것과 광야에서 만나로 배부르게 된 사건을 함께 연결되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두 표적에 결합된 상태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구원된 사건을 상기시키기 위함인 것이죠. 오병이어의 표적은 광야에서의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을 풍성히 먹이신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것이라면, 물 위를 걸으신 표적은 출애굽 사건에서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연상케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저자와 요한 공동체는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배경으로 하고 바로 뒤에 생명의 떡에 대한 예수님의 강화를 연결시킴으로 예수님께서는 그의 살과 피를 가진 실체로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만나이고 곧 생명의 떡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며, 이스라엘을 홍해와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생명의 떡 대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믿으시기 간절히 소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신 능력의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디베랴 바다 위에서 물 위를 걸으신 표적의 의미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를 종합해보면 요한복음의 저자와 요한 공동체는 제자들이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을 보고 놀란 것에 초점을 맞췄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물 위를 걸으신 표적을 오병이어의 표적과 함께 연결시켜 출애굽을 인도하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홍해를 걸어서 건너게 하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이 유월절의 진정한 주인이시며 메시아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시길 소원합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 또한 온전히 믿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를 통해 매 순간 경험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가 이번 한 주 동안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추천드리는 것은 오늘 배운 내용을 가슴에 잘 새기시고 다시 한번 디베랴 바다에서 물 위를 걸으신 다섯 번째 표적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을 다시 읽어보시면 새로운 감동이 여러분에게 있으리라 믿습니다. 마음의 결단, 감동의 부분들은 꼭 적으시면서 성서대학 강의를 들으신다면 그 은혜가 더 깊이 새겨지리라 믿습니다. 다음 시간이 기대되시나요? 다음 시간에는 실로암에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신 표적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꼼꼼히 읽어오시면 더 큰 감동이 있으시리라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주 동안 승리하세요.